안녕하세요. 시바이누 홀더분들. 오늘은 시바이누가 굉장히 좋은 소식이 나와서 말씀드릴 건데, 지금 나스닥의 자회사인 벨러가 스웨덴 증권거래소에 시바이누가 포함된 새로운 코인 ETP 상품이 상장이 되었다고 해요. 자, 여기서 ETP란 주식처럼 증권 계좌로 사고 팔 수 있는 투자 상품을 말하는데, 우리가 흔히 들어보는 ETF도 이 ETP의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ETF는 여러 자산을 묶어서 만든 펀드의 형태라면, 이번에 나온 ETP는 특정 코인, 예를 들어 시바이누 같은 자산에 직접 투자할 수 있게 설계된 상품이에요. 쉽게 말하면 ETP가 ETF보다 더 큰 개념이고 ETF는 그 안에 들어가는 한 가지 방식인 건데요. 지금 이 스웨덴 증권거래소에 시바이누 ETP 상품이 출시가 되었다는 건 북유럽 투자자들이 이제 거래소 가입이나 지갑 관리 같은 번거로운 과정 없이 기존에 쓰던 증권 계좌만으로 시바이누에 투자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특히 이번에 출시된 상품은 스웨덴 크로나로 거래가 되기 때문에 현지 투자자들에게 훨씬 더 익숙하고 편리하게 다가갑니다. 시바이누가 이제 단순히 코인 거래소에 머무는 게 아니라 전통 금융시장 속으로 본격적으로 진입을 한 건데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벨러의 ETP는 스웨덴뿐만 아니라 독일이나 스위스, 그리고 프랑스 등 유럽 전역에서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유럽 여러 나라에서 시바이누를 합법적이고 투명하게 투자할 수가 있게 된 건데, 특히 북유럽이나 유럽 투자자들은 안정성과 신뢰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향이 있는데, 지금 시바이누가 증권거래소의 공식 상품으로 상장이 되었다는 건 그만큼 인정을 받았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기존에 코인 투자를 하던 사람들뿐만 아니라 새롭게 시장에 들어오려는 기관 투자자나 신규 투자자들까지 시바이누를 쉽게 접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는 단순히 밈코인이 아니라 점점 제도권 속으로 들어가고 있고, 투자 인프라도 이렇게 넓어지고 있어서 전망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직 시바이누의 가격이 저점일 때 최대한 물량을 많이 확보를 해 놓아야 추후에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음 소식 전달해드리기 전에 저희 폭등코인 채널에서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폭등코인 채널이 이번에 거래소와 협업을 진행해서 신규 거래소 오픈 이벤트로 투자지원금 100만원 쿠폰을 30개 더 추가로 받아왔는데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분, 그리고 시바이누를 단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 시바이누 홀더분들에 한정해서 거래소에서 직접 선착순 30분께만 지급될 예정이고요. 이 투자지원금으로 꼭 시바이누만 하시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지원금이니까 원하시는 다른 전망 좋은 코인이 있으시면 자유롭게 투자도 가능하기 때문에요. 빠르게 연락 주셔야겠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홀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선착순 30분께 100만원의 투자지원금 쿠폰 코드 지급해드릴 예정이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쿠폰 지급 조건은 일단 시바이누를 단 한 주라도 보유를 하신 분이셔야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체크한 다음에 쿠폰 지급은 상장 이벤트로 거래소에서 직접 지급 나가는 쿠폰이니까요. 혹시라도 저희가 금전 요구할까봐 걱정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홀더라고 문자 주시면 간단하게 신청 완료니까 한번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지금 시바이누가 체인링크의 CCIP라는 기술을 이용해 여러 블록체인으로 넓히겠다라는 소식도 새롭게 나왔어요. 근데 일단 이 CCIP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어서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고 갈게요. 지금까지 시바이누는 이더리움에서 태어났고 기본적으로는 이더리움 안에서 쓰이는 토큰이죠. 그런데 솔라나나 베이스 같은 다른 체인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이 CCIP는 안전한 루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더리움에 있는 시바 토큰을 다른 체인으로 보내려면 브릿지, 즉 다리를 건너야 하는데 그 다리를 조금 더 믿을만하고 표준화된 방식으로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돼요. 중요한 건 시바의 정체성은 계속 이더리움에 두되 필요할 때 다른 체인에서도 쓰기 쉽게 만든다는 점인데요. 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동할 때마다 조금씩 소각한다는 아이디어가 붙은 거예요. 자, 소각이라는 건 토큰을 아예 없애서 다시는 못 쓰게 만드는 거죠. 소각된 토큰은 블록체인상에서 영구히 없어지잖아요. 근데 만약 이 CCIP로 체인 간 이동을 할 때 소량의 시바이누를 자동으로 소각하도록 설계를 한다면 사람들이 많이 오가면 오갈수록 공급이 조금씩 줄어드는 구조가 만들어지겠죠. 지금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거예요. 자, 그럼 정말로 공급이 크게 줄어들까? 숫자로 한번 감을 잡아볼게요. 시바 토큰은 처음에는 1000조 개라는 아주 큰 숫자로 시작을 했었죠. 그 중에 많은 물량이 이미 소각이 되어서 지금 남아있는 건 대략 500조 개 후반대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뉴스에서 자주 보는 하루에 몇백만 개 소각 이런 뉴스는 사실 절대량으로 보면은 전체 공급에 비해 정말 작은 숫자죠. 수영장 가득 찬 물에서 종이컵 한 컵만 덜어낸 정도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소각이 늘었다라는 말 자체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겠지만 솔직히 이 정도 속도 가지고는 공급이 확 줄었다고 체감하기가 사실 어려운 게 사실이죠. 그렇다면 관건은 이 CCIP가 실제로 얼마나 자주 얼마나 큰 물량을 이동을 시키느냐, 그리고 그때 어느 정도 비율로 소각을 하느냐가 관건이에요. 예를 들어 월에 1조 개가 이동을 하고 이동할 때마다 0.1%가 태워진다라고 하면 한 달에 10억 개 정도가 사라지는 거예요. 근데 총 공급이 수백조 개인 거를 생각하면은 사실 아직 좀 미미하죠. 그렇지만 반대로 월에 10조, 50조 단위로 움직이고 소각 비율도 만약 1%가 된다면 얘기가 많이 달라지겠죠. 그때부터는 진짜 체감이 될 정도로 많이 소각 물량이 늘어난다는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CCIP가 단순히 소각의 개수에만 영향을 주는 건 아닙니다. 일단 보안과 신뢰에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줍니다. 왜냐하면 이 브릿지는 항상 해킹 이슈가 자주 나오는데 CCIP는 이런 위험을 줄여보려는 시도를 하고 있어요. 안전한 다리가 생기면 이동에 대한 두려움이 줄게 되고 그만큼 유저가 늘어날 수 있어요. 두 번째로는 쓰임새도 넓어질 수 있습니다. 솔라나나 베이스 같은 곳에서도 시바이누 토큰을 쉽게 쓸 수 있고 결제나 게임, 그리고 커뮤니티 활동 등 실사용이 조금씩 늘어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동할수록 태운다 라는 문장은 복잡한 설명 없이도 직관적으로 우리에게 와닿기 때문에 커뮤니티가 모이기 쉬운 문구죠. 자, 그렇다면 우리한테 중요한 건 이제 뭘 확인해야 할까인데, 이 CCIP에서 실제로 소각이 어떻게 되는지, 숫자와 규칙이 공식적으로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그리고 브릿지를 통해 오간 물량과 참여 지갑의 수, 그리고 체인별로 얼마나 거래가 늘었는지 같은 트래픽 데이터도 확인을 해야겠죠. on-chain 거래소 보유량은 줄어드는지, 활성 주소와 거래수가 늘고 있는지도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정말로 사람들이 쓰고 있는지, 즉 결제나 게임, 커뮤니티 활동 같은 실제 사용처가 생기고 있는지를 살펴보면 좋겠죠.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살펴보고 체크해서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물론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해서 말씀드릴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영상 제작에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매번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기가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의 번호로 홀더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가 시바이누 관련된 정보라든지 소식을 바로바로 업데이트해드리는 실시간 무료 정보방 초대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투자지원금 쿠폰 신청까지 같이 해드리면서 이 정보방도 무료로 초대해드릴 테니까요. 투자지원금과 같이 편하게 받아가 보시고요. 요즘에 뭐 돈 내고 가입하는 유료 리딩방 이런 게 많은데 저희는 그런 돈 내고 운영하는 방 절대 아니고요. 정말 저희 시바이누 홀더분들 좋은 정보 받아가 보시라고 매일매일 새롭게 올라온 뉴스나 또 이런 소각 관련 소식들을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이상한 유료방 가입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방 편안하게 참여해 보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홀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100만원 투자지원금 쿠폰과 실시간 무료 정보방 초대해 드릴 건데요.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어서 간단히 안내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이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코인 투자를 무료로 해보고 싶으신 분, 혹은 적은 투자 금액으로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 다양한 투자 니즈가 다 있으실 텐데 그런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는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설문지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간단한 설문조사 하시고 원하시는 무료 혜택으로 입맛에 맞게 받아가 보시는 이벤트도 잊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홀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100만원 투자지원금 쿠폰과 실시간 무료 정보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저희 채널도 좋은 정보와 이벤트 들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로 신청 한번 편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